네, 안녕하세요. 모데카이저 장인 모데카입니다. 오늘은 top, 오늘도 top인데요. Top 모데카이저로 이렐리아를 상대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자, 네, 지금 빨간색으로 해서 시작이고요. 현재 팀에 삼성갤럭시 퓨리 선수나 챌린저 유명하죠. 서포터 눈꽃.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 퓨리 선수 같은 경우 지금 챌린저 4위인데 저랑 MMR이 거의 한 300 정도? 제가 2700 초반이고 퓨리 선수가 3000 초반이에요. 근데 지금 낮 시간이라서 오버픽 잡혔죠, 저한테는. 네, 상대팀은 또 누구냐?
아, 다행이군요. 잠시지만 땀이라도 나는 줄 알았다고요. 다음에 보여줄 묘기는 적의
스카이 선수 있고, 진에어 스카이 선수 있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체력바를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리라, 이거 KT 예전 프로죠, 전 프로.
다행이군요.
리라랑
잠시지만 땀이라도 나는 줄 알았다고요.
지금 이렐리아가 한라봉 이분도 전 프로일 거예요, 아마.
다행이군요. 잠시지만 땀이라도 나는 줄 알았다고요.
한라봉. 네, 일단은 스펠은 똑같고요. 포 가시면은 제가 AD spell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나를 키운 건 차라리 거짓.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렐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데카이저가 W 딜이 너프가 돼서 그게 너무 커요, 지금. 그래서 지금 예전보다 이렐 같은 근접 챔프 상대할 때 조금 어려워졌다는 점. 그래서 좀 사려야 되는 게 조금 있어요. 웬만큼 주도권을 갖지 않는 이상은 사리는 게 좋습니다. 네. 계속 안 보이네요. 초반에. 보통 이렐은 중립 몬스터 못 꺼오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물약을 하나 더 사고 왔네요. 인가? 네, 물약 사고 왔죠? 네, 즐겨 최대한. 저는 적 정글러가 죽은 거 확인했으니까 라인은 빡빡 밀어줍니다. 거침없이. 네, 이거 먹으러 Q로 들어오겠죠, 이렐이. 마치 Q로 이렇게 딜교환 해주시고요.
또 뭐 Q로 진입해서 들어오겠죠. 그 진입하는 타이밍에서 Q를 최대한 맞춰주면 됩니다. 3레벨에 E를 W를 찍어주고요. 네. 아이고, 하나씩 좀 놓치네. 일단은 와드. 지금쯤이면 카직스가 레드를 카정당했으니까 자기 블루 먹고 올 타이밍이죠. 충분히. 원래 퓨리 선수가 초반에 애니가 미드이기 때문에 미드를 초반에 많이 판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top을 좀 사려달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보이면 바로 주의해야 될 거는 지금 라인전, 너무 라인전에 이렇게 시선을 두지 마시고요. 하실 때는 항상 미니맵을 살짝 살짝 계속 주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순간에는. 자, 지금도 일단은 카직스가 이 부분이었죠. 딜교 아주 상당히 만족스럽게 잘 됐어요. 지금. 네, 지금 와드가 없어져서 퓨리 선수가 레드 먹고 top으로 온다는 신호를 저한테 보냈어요. 이걸 저는 이런 거 하나 모습 보이지 말고 이렇게 최대한 뒤에서 숨어 있다가 오는 타이밍을 지금 계속 재고 있는 거죠. 근데 저한테 왔다 하면은 다시 온 거죠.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일부러 여기서 점멸을 먼저 씁니다. 여기서 이제 진입하고 약한 거는 카직스 먼저 점마를 걸고 이렇게 잡아줬네요. 카직스가 아까 자르반의 정글 갱을 한번 갔었는데 그때 아마 점멸을 썼던 것 같네요. 네, 상당히 깔끔하게 역갱을 성공한 거죠. 자, 현재 모데카이저는 스펠을 다 썼고요. 이렐 같은 경우는 점멸이 있네요. 네, 지금 도란방패 지금 흡총이 나왔죠? 이렐도 광휘의 검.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은 갱을 당하거나 아니면 라인전 실수만 하지 않으면은 이렐이랑은 딱히 지금 협청이 나왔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수준입니다. 먼저 6레벨 찍고요. CS가 좀 차이가 나죠. top은 어쩔 수 없어요. 이 나중에 지금 적 정글러가 집요하게 올 수 있는 게 또 top이고, CS가 지금 놓치지 않는 게 좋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놓쳐야 될 때는 과감하게 버려주는 게 좋습니다. 네, 정글러 위치, 적 정글러 위치 확인을 했죠. 지금 상태가 쉴드가 아주 꽉 차 있는 상태예요. 이때 딜 교환해야 되는데, 예, 포탑이 한 대를 맞았네요. 쉴드 관리도 상당히 잘해야 됩니다. 아, 이거 포탑 한 대 맞아서 상당히 불리하죠. 이렐 Q가, 예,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죽지 않고 지금 이제 주도권을 이렐한테 넘겨줬죠. 모데카이저가 궁을 빠졌기 때문에 이렐 궁은 그렇게 딜이 세진 않아요. 이렐 W가 오히려 W나 E가 상당히 아프죠. 네. 일단은 최대한, 아, 세죠. 이렐 그냥 쭉 빼줍니다. 이때는. 네, 방어력이 지금 낮기 때문에 라인을 한번 버리더라도 빨리 집으로 가서 템을 지금, 네, 청갑옷 하나와 신발 사주고요. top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팀이 아주 유리해요. 상황이 모든 라인이 정글 포함해서. 그래서 top에서만 제가 킬만 안 내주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 점만은 무리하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천천히 킬만 안 내준다는 식으로 해서 가시면 됩니다. 네. CS 차이는 좀 많이 나죠. 55개, 71개. 일단은 다른 라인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렐이 롱 소드 한 개를 뽑아왔네요. 이렇게 라인을 밀었으면 할 게 없으면은 그냥 바로 이런 작골 같은 거 라인을 팍 밀어주고 작골 같은 거 먹으러 가주면 됩니다. 네, 또 킬 땄죠. 그냥 지금 모든 라인이 흥하고 있어서 그냥 top은 편안하게 가주면 됩니다. 무리만 하지 않으면 돼요. 자, 자르반이 온다는 신호를 보내주긴 했는데 일단은 와드, 시야가 어두워졌으니까 와드를 먼저 하나 박아주고요. 주의할 점은 이렇게 시야가 만약에 이쪽에 없다, 이 시야가 이렇게 와드가 없어져서 없다면은 최대한 사리면 됩니다. Top으로 가실 경우에 CS 하나하나에 목숨을 걸지 마시고
학살 중입니다.
최대한 사리면서 적 정글러가 시야에 나타나길, 그러니까 미니맵 다른 라인에 나타나기를 기다리시면 돼요. 네, 와드를 박았다고 알려주고요. 예, 지금 미니맵 사이로 애니도 안 보이고 카직스도 안 보이죠. 네, 와드가 있었는데 걸렸죠. 네, 이제 무리하게, 아이고, 당황을 해서 저도 <laughs> 지금 당황해서 점멸 써버렸네요. 이 스킬 맞추려고 했다가 손해를 좀 크게 봤죠. 저희가 제 스펠도 빠지고 오히려 르블랑만 죽었고 이렐리아가 킬을 하나 더 먹고요. CS 차이 좀 나죠. 거의 한 20개 정도 나는데 지금 예, 팔목보호대가 나왔어요. 이제 이렐이 지금 망치랑 광해검, 일단 팔목보호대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추가 주문력이랑 추가 방어력 이게 꼭 꽉 차야 돼요. 그래야지 방어력이 45까지 올라가거든요. 지금 초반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방어력이 85밖에 안 돼요. 지금 15까지 올라가면은 거의 한 110 정도 되죠. 아, 딱 100 되는군요. 100. 100까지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레벨 차이도 1레벨 나죠.
최대한 사리면서, 자, 일부러 신호 봤다는 거 제가 일부러 싸움 건 거예요. 지금 일부러 어그로 끄면서, 네, 위험한데 일부러, 예, 일부러 어그로 끌었죠. 궁도 없는데 제가 싸움으로 온 게 신호 온다는 신호 보고 일부러 싸움 건 거예요. 모데카이저가 이렇게 호응, CC가 없어서 호응이 안 된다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심리전으로 호응을 하시면 돼요. 대신 아군 정글러가 오기 전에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렇게 최대한 거리를 하면서 시간을 끌어줘야죠. top을 밀어주고요. 정글러가 이미 카직스가 말렸죠, 완전. 근데 스카이 저분이 원래 top user거든요. top mid 가시는 분인데, 네. 모데카이저가 현재까지는 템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골드 차이는 4100, 4200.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골드 차이 거의 없죠. 똑같죠. 이렐이랑. 지금은 이제 모데카이저가 궁쿨이 돌아왔어요. 이제 궁쿨이 돌아왔기 때문에 일단은 무리를 하지 않고요. 현재까지 뭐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모든 라인이 다 흥하고 있어요. 아주 가볍게 그렇다고 던지면 안 되고요. 바로 이렇게 아주 잘 빠지네요. 그래도 죽어야죠. 네. 호응이 아주 좋죠. 잡았는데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마 top은 이제 슬슬 짜증날 거예요.
학살 중입니다.
모델을 솔킬도 딸 수 있을 그런 주도권을 자기가 잡을 수 있었는데 거의 잡아왔는데 라인전만 보면, 근데 아군 정글러가 카직스가 완전 말려버려가지고 짜증이 나죠. 지금 보면. 잡았어요.
날뛰고 있습니다.
거의 뭐 미드, 서포 정글이 이 두 분이 지금 challenger, 이 두 분만 challenger거든요. 저희 팀에서 서포 정글이 거의 다 했죠. 지금 보시면 딱 네. 그러니까 이런 판은 던지지 말고 최대한 버스 탈 수 있는 그런 판은 조용히 무리하지 않고 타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용 타이밍이죠. 원래는 이제 지팡이 가기 전에 원래는 좀 기동력 때문에 이제 마관신 먼저 가는데 지팡이 살돈이 딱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지팡이를 먼저 갔네요. 예. 바위게도 먼저 잡아주고요. 이렐이 이제 특포가 아직 안 나왔네요. 특포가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각인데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top은 그냥 줘야죠. 이제 top으로 계속 가서 CS 이렇게 말리더라도 일단 미드 미는 게 중요하니까. 사실 자르반이 넘어갔어야 되는데 이게 죽는 각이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자르반 올 줄 알고 궁 쓰면서 점화까지 더 걸었는데 자르반이 기창 실패했네요. 챌린저도 저런 실수를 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다 실수를 해요. 저런 실수를. 네, 지금은 피가 없으니까 집 갈 타임이고 아마 이제 조냐 살 돈이 나왔겠죠? 딱 나왔네요. 아직 네, top을 일단은 먹고 조냐만 사긴 또 그러니까 조냐 사고 이제 와드도 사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돈 맞춰서 네, 원래는 가야 되는데 또 돈이 얼마 있죠? 예. 일단은 챙길 건 다 챙겨줍니다. CS. 저랑 지금 CS 차이는 없어요. 다행히. 아까 CS 차이가 거의 20개 났는데 갱 두 번, 세 번 이렇게 성공하다 보니까 CS 차이가 없죠. 레벨도 11레벨. 레벨은, 네, 레벨도 제가 앞서고요. 근데 일단은 조냐가 나와야 돼요. 조냐가. 와드도 사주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미 격차가 크게 벌어졌죠. 아이고.
어이구. 그래도 자꾸 죽었네요, 자르반이. 역시나, 네, top은 뭐 그냥 줘야 되겠죠, 이거를. 미드 미는 게 더 낫죠, top 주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이제 미드를 이번 타이밍에 밀어줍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드는 사크지에다가 이제 딱 이렇게 박아주고요. 이제 돈이 900원 정도 있네요. 그럼 이제는 이제 top을 최고의 속삼일 같구나. 아까 원래 한 14분? 이렐이 두 번 정도 죽었을 때 그때 이제 상대편에서 GG라는 <laughs> 단어가 나왔어요. 포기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김치롤이기 때문에 김치식 그 페이크죠, 페이크 심리전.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 서렌을 해야 되는데 서렌 안 하죠. 사실 서렌을 뭐 좀 더 해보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미 모든 라인이 털려서 솔직히 안 될 판은 빨리빨리 버리는 게 나아요. 멘탈적으로도. 제 개인적인 신조지만 안 될 판은 빨리 버리고 새 판을 해서 멘탈을 케어하는 게 더 좋습니다. 경험상 그렇다는 거고요. 이제 적 블루가 나올 타이밍이 돼서 적 블루의 앞에서 이제 싸움을 걸어야겠죠. 와드를 이렇게 박아주고요. 와드 넉넉하게 사서 꼭 이렇게 이기는 판이더라도 템으로만 너무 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와드 꼭 박아주셔야 됩니다. 꼭 시야장악 꼭 해주셔야 돼요. 제가 top인데도 막 와드 두 개씩 사죠. 사실 무대는 top으로는 딱히 좋은 힘을 발휘하기 힘든데 와드라도 이렇게 팀한테 기여를 해야죠. 또 이렇게 <laughs> 참 실패를 또 합니다. 뭐 원래 퓨리 선수가 정글러가 아니죠. 챌린저 4등이긴 한데 전부 다 원딜 유저인데 그래도 자기가 양보해서 맞춰줘서 간 거거든요. 네.
일단은 네, 코르키 끌었네요. 코르키한테 궁 쓰려고 했는데 녹아버렸어요. 이제는 애니한테 한타 이미 끝났죠. 이런 거. 점멸을 뺐고 이득 엄청 봤죠? 2kill 그냥 꽁으로 먹었으니까. 네, 이제 용 타이밍. 어디 있는 거 다 써주고요. 바로 용으로 합류를 합니다. CS는 이래 그래도 CS를 잘 먹네요. 일단은 미드 먼저 밀고 가는 이유는 어차피 저희가 바로 try를 안 했기 때문에 미드 이렇게 밀어줘야지 상대방이 시선을 분산시켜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타이밍을 봐서 밀 수 있으면은 밀어주고 합류를 해도 됩니다. 만약에 뭐 여기서 전투가 일어나고 있으면은 바로 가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미드 같은 거 밀고 여기서 다 몰려가잖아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밀려고 코르키를 예. 자르반이 지금 딜템을 한 게 두 개, 총 두 개죠. 템 두 개 가서 딜이 꽤 나옵니다. 잘 크기도 했고. 이제 돈이 1200원 정도면 이제 흡책을 가야 되겠죠. 흡책. 이게 쿨감이 10% 있고 없고 차이가 은근히 큽니다. 이게 특히 궁 같은 경우 궁 쿨에서도 틀리고, 모데는 지속딜을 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쿨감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지금 모데카이저 쿨감이 아마 AD 특성, 그 상대 특성이라 지금 쿨감이 20% 확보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 누구지? 네, 그 인기 BJ 중에서 보면 아프리카 인기 BJ 중에서 그 배도우이라는 분이 그러니까 가끔가다 모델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그러니까 쿨감신을 가더라고요. 아이오니아. 근데 아이오니아를 가면 안 좋은 게 마관이랑 써보면은 쿨감이 좋긴 한데 딜이 안 들어가요. 마관 15% 차이가 그렇게 큽니다. 이 신발 입고 없고 차이가 나중에 한타 할 때나 아니면 뭐 라인전에서나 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체감이 틀려요. 확 눈에 보이기도 차이가 엄청 크고. 그래서 아이오니아는 전 되도록이면 비추를 합니다. 티어가 올라갔고 코르키가 생각보다 별로 안 달죠. 이 스킬 맞췄는데 일단은 시선을 미드 쪽으로 제가 타워를 밀면서 분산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주면 이제 딱 벌어질 각이죠, 이게. 일부러 어그로 끈 거예요, 제가. 오케이. 이렐 먼저 녹았고, 네. 이제 이렐 앞서서 쭉쭉 밀면 됩니다, 이제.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미 상대방도 전의를 잃었죠. 이 정도면. 서렌각이 나오죠, 이제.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데카이저는 이렇게 top에서 top을 가게 될 경우에는 팀원들이 잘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무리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특히 상성상 이렐리아가 컨트롤이 좋게 되면 모데보다 좀 더 우위거든요. 아무래도 모데카이저 W딜이 너프돼서 네, 이렇게 이겼네요.